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또 2분기 잠정적인 실적이 발표가 되기도 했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기관과 그리고 외국인의 동반 순매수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국내 증시도 그렇고요. 이 글로벌 증시는 이제 반도체에 대한 또 기대감이 여전하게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HB솔루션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 자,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또 주말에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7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여러분 HB솔루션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갔다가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계속적인 계단식 하락이 지금 이어지고 있단 말이죠. 오늘도 보니까 마이너스 9.69% 정도 또 하락도 했고, 시간이 좀 빠지면서 지금 8,300원에서 유지를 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자, 조정도 조정이지만 오늘 갑작스럽게 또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이 흐름이 과연 다음 주엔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궁금해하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주가가 시간외 매매에서 급락을 했는데요. 자, 미리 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대주주가 회사 주식을 매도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자, 이인근 씨는요, 주식의 782만 7,556주에서 자, 708만 6,717주로 줄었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사실 뭐 큰 차이는 안 나요. 여러분 얼마 차이가 안 나요. 지분율 따져보더라도 수치로 따져보면 자, 11.31%에서 한 9.69% 정도 감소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큰 수치는 아닙니다. 다만 이제 뭐 통상적으로 볼 때 뭐 대주주나 뭐 임원 등 특히 경영진의 지분 매각이 회사 주가에는요, 때로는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어요. 불안 심리가 또 작용하면서요. 왜냐하면 이제 회사 내부 사정을 좀 잘 아는 사람이다 보니 뭐 갖고 있던 회사 주식을 매도한다는 것은 뭐 현재 주가가 뭐 고점 아니냐라는 얘기도 좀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 이건 사실상 현실성이 없는 얘기가 뭐냐면 한 단면만 보는 겁니다. 그럴 거면 전량 매도해야죠, 여러분. 그것도 얼마 매도도 얼마 안 했는데, 그쵸? 마치 많이 한 것처럼요. 왜냐하면 지금 HB솔루션은요, 악재보다는 호재가 훨씬 더 많은 기업입니다. 비교할 데가 못 돼요. 올 상반기에 유리기판 관련주로서 크게 부각되면서 급등도 했었죠. 여기에 특히나 지금 뭐 HB 테크놀로지 대주주로 디스플레이, 2차전지, 뭐 반도체 부분에서도 지금 검사 리페어 장비를 생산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 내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글라스 기판 성과도 나와줄 거고요. 이미 인텔과 AMD 할 것 없이 지금 글라스 기판의 도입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잖아요. 여기 특히 삼성전기나 SK앱솔린스, LG 이노텍 주요 기판 업체들도 이 글라스 기판 부분을 확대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향후에 그래서 글라스 기판향 매출 최대 10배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거든요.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오늘의 하락 여러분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주가는 늘 그래요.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올렸다가 좀 내리고 바로 크게 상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조정 주고 난 이후에요. 어찌 보면 요새 뭐 개미털기 아니냐 라는 분도 계실 줄 몰라요. 하지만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다시 크게 간다는 게 팩트입니다. 거래량이 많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인 음봉이 지금 나와준 모습은요, 의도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괜한 걱정 때문에 여기서 물량 뺏기지 마시고요. 당연히 기다리면 여러분 더 좋은 뉴스가 나올 거예요. 당장 다음 주부터 다시 반등과 함께요. 왜냐하면 지금 반도체 소부장주에서 최저 지금 PR 1위 실적주예요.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뭐 삼성전자, 대만, TSMC, 하이닉스, 마이크론 등등 모든 지금 메이저 회사가 다 지금 거래처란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대주주 매도 소식 때문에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릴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 그래서 저 빠르게 주말에 영상 가지고 나온 거예요. 이제 여러분 모든 거 공시 하나면요 다 해결됩니다. 어느 정도의 하락분도 충분히 만회를 하면서 더 크게 갈 거기 때문에요. 공시 하나 나오는 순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거의 임박했어요, 여러분. 거의 다 왔습니다. 결국 공시 나오기 전에는요 다시 한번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고요. 공시 나오고 확정되면 그때는 상한가 그냥 치는 거예요. 이게 다 이제 매출로 잡히게 될 거고, 그동안 주가의 흐름상 여러분 수급을 보니까 외인이 정말 많이 매집을 했다는 이유, 분명한 이유 없이 매집하지는 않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뭐 디스플레이, 반도체, 나노, 마이스 할 것 없이요. 이제 앞으로 당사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도 향후에 또 다각적인 사업 분야까지 확장시켜 나갈 겁니다. 뭐 이미 삼성 디스플레이 공급 계약 소식도 있었고요. 워낙 마진도 좋고 공장 가동률 지금 풀가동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시작에 불과해요. 늘 주식으로 여러분 등락의 연속입니다. 한참 올랐다가도 좀 빼고 나서 바로 더 크게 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다란 말이죠. 결국 기회는 여러분 잡는 자에게, 존버하는 자에게 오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이 자리에서 좀 여러분 조급해하지 마세요. 이게 바로 세력들이 지금 노리고 있는 겁니다. 난 그래서 여전히 난 이 종목을 그냥 가지고만 예스하신 분들 잘하셨고, 여러분 이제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이제 따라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차근차근 대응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요즘은 시장과는 무관하게 여러분 이런 상승제로, 즉 모멘텀이 나와줄 때 충분히 반등과 함께 더 크게 가는 경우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출처 확실하니까 여러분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워낙 좀 증권사 쪽에서는 급하게 돌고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요. 좀 빠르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난 정말 정보가 좀 약하고 이럴 때 한번 떨어질 때마다 많이 흔들려 하시는 분들은 흔들리지 마세요. 오히려 여러분 기회를 만들어 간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충분히 지금 딱 봐도 위기잖아요. 이제 앞으로 기회는 더 많이 찾아오는 겁니다. 항상 위기 뒤에 기회가 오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HB솔루션 정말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HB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빠른 대응 방법과 함께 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 HB솔루션이 갑작스럽게 급락했죠. 많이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 대주주 주식에 여러분 사실 대량 매도도 아니에요. 일부 매도한 겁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렸잖아요. 여기에 여러분 절대로 마음 뺏기거나 흔들리지 마세요. 주가 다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본적인 여러분 이슈가 너무 워낙 많기 때문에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디스플레이 장비 부품 여전히 좀 트렌드 지수가 1위를 달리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주가요. 늘 등락의 연속이란 말이죠. 쭉 올랐다가 좀 조정 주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는 패턴입니다. 패턴 읽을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차트를 읽을 줄 알아야지만 여러분 더 이상 여러분 흔들리지 않고 가는 거예요. 즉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당연히 필요하고요. 특히 주가는요, 이런 뭔가 이슈나 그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린 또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겁니다. 충분히 HB솔루션은요, 가지고 있는 호재나 재료가 워낙 많아요. 특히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이다 보니까요, 앞으로도 계속 재료는 나와줄 거고요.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될 것으로 판단되어지는 겁니다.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과연 이게 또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기 좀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세히 보시면 차트의 흐름상 올라갔다가 고점 찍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조정 뒤에 내려오는 거란 말이죠. 이 자리에서 다시 주가는 여러분 반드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대응할 수 있도록 피드백 해드릴 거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요. 가장 중요한 건 나한테 믿을 만한 종목 그동안 없다 보니까 주가가 고점에서부터 떨어지는 순간 못 버티고 매도하고 나오는 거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있을 땐 여러분 전혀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서요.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자, HB솔루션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HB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주말이니까 혹시라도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추가적인 질문 받고 있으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시 한번 반등 나와 줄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2024년도 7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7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AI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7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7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3000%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여러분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MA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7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010-4984-1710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010-4984-1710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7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